주방 발매트, 매일 빨래는 이제 그만. PVC 발매트 하나로 주방 고민 끝. 요리할 때 물이나 기름 튈 걱정 없이 쾌적하게. 천 소재 발매트는 쉽게 오염되고 미끄러워 위험하잖아요. PVC 발매트는 방수는 기본, 미끄럼 방지까지 되니까 안심이죠. 푹신한 쿠션감으로 오래 서 있어도 발이 편안하고 물티슈로 쓱 닦으면 청소 끝. 정말 간편해요. 예쁜 디자인은 덤. PVC 발매트로 주방을 더 쾌적하고 안전하게 바꿔보세요. PVC 소재라 방수, 방유는 기본, 미끄럼 방지라 안전은 필수, 푹신함으로 피로까지 덜어준답니다. 써보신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. 주방 발매트 여러 개 써봤지만 이게 최고예요. 피브이씨라서 방수도 잘 되고 미끄럼 방지도 확실해서 안심이에요. 푹신해서 오래 서 있어도 발이 편하고 청소도 쉬워서 너무 좋아요. 디자인까지 예뻐서 주방이 더 화사해졌어요. 완전 추천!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기능성까지 완벽한 주방 발매트. 물이 튀어도 걱정 없고 미끄럼 방지 덕분에 안전하게 쓸 수 있어요. 푹신한 쿠션 덕분에 발도 덜 아프고 청소까지 쉬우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. 주방 분위기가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어요.